안녕하세요. WKBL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라운드 앵커를 맡은 우리은행 박혜진입니다. 지난달 15일부터 1일까지 신한은행 2017-2018 여자 프로농구 2라운드가 진행되었습니다. 2주간의 기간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저희 우리은행부터 외국인 선수 교체가 시즌 초반부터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WKBL 6개 구단 중 절반인 3개 구단이 전력의 반이라고 할 수 있는 외국인 선수들을 교체하며 전력 보강에 착수했습니다. 2라운드에서 외국인 선수 교체를 선택한 팀은 우리은행 KDB생명입니다. 우리은행은 서덜랜드 선수 대신 지난 시즌 신한은행에서 활약했던 윌리엄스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우리은행을 떠난 서덜랜드 선수는 부상으로 시즌아웃 판정을 받은 로이드 선수 대신 KDB생명 유니폼을 입게 되었습니다. 외국인 선수 알렉산더 선수의 부진으로 고민하던 삼성생명 역시 할리비 선수 가승인을 신청하며 외국인 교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외국인 선수들이 WKBL 무대에서 보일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번 순서는 WKBL 뉴스룸 초대석 시간입니다. 우리은행의 상승세에는 맏언니 임영희 선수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우리은행에서 통합 5연패를 이끌고 통합 6연패에 도전하는 우리은행 중심 임영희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임영희 선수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곳에서 보니까 많이 낯선 것 같습니다.
네.
2라운드에서 우리은행이 좋은 활약을 펼치며 단숨에 2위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원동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박혜진 선수가 2라운드 MVP도 이제 받게 되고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좀 2연패를 하고 조금 위기의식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 차려서 <laughs> 이제 우리 정신 차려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고 했던 게 가장 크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네, 정신 차린 부분 좋습니다. <laughs> 2라운드 임영희 선수 활약이 뛰어났는데요. 경기당 평균 10.4득점, 2.2 도움, 4.6 리바운드로 팀의 주축 활약을 맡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과 경쟁에서도 뒤처지지 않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일단 코트장에 있을 때 박혜진 선수나 또 김정은 선수의 도움을 좀 제가 많이 받는 것 같고, 또 젊은 선수들이랑 뛸 때 솔직히 안 힘들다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나 이런 부분이 많이 힘든 점이 있는데 저뿐만 아니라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수비자들의 분산이 되고 해서 제가 좀 이런 기록을 낸 거는 좀 팀원들의 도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팀에서 맏언니인데 동생들과 있으면서 어려운 점은 없는지.
네, 없어요. <laughs> 워낙 동생들이 저를 만만하게 생각해서 <laughs> 너님부터. <laughs> 근데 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고참이다 보니까 경기장이나 연습할 때 조금 솔선수범을 해야 된다는 좀 그런 부분이 좀 힘든 점도 있는데 매번 제가 해왔던 거고 하다 보니까 또 후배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남은 시즌 각오.
일단 저희가 시즌 초반에 너무 좀 스타트가 안 좋았던 부분을 선수들도 알고 있고, 또 저희가 작년 같은 이런 완벽한 전력이 아니라는 걸 선수들이 알기 때문에 매 경기 조금 집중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조금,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WKBL 올스타전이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올스타전은 WKBL 20주년을 맞아 더욱 특별하게 진행됩니다. 이번 올스타전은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인천 도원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지난 7일까지 진행된 올스타전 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팀이 구성되었는데요. 기존에 호흡을 맞추던 선수들이 아닌 새로운 선수들과 함께 뛰는 만큼 색다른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선수들의 특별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특별 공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현장으로 오셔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순서는 심층 취재 시간입니다. 2라운드 5경기 동안 치열한 경기를 펼친 선수들 중 최고의 활약을 펼친 MVP 선수로 선정된 주인공은 우리은행 박혜진 선수가, MIP로는 신한은행 유승희 선수가 뽑혔습니다. 박혜진 선수는 특히 어시스트 부분에서 경기당 평균 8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혜진 선수가 MVP로 뽑힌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심층 취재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박혜진 기자입니다. 제가 이번 2라운드 MVP를 받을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는 어시스트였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농구 패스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공격을 보면서 링을 볼 때 동시에 제 팀 동료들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확인하고요. 두 번째로는 골밑이 비었다고 생각이 들면은 오히려 바깥쪽으로 이렇게 페이크를 해서 수비가 바깥쪽으로 볼을 주는 것처럼 속인 다음에 완전하게 골밑에 노마크 찬스가 나면은 패스를 합니다. 이번 시즌부터 스포츠 토토와 함께하는 농구코트 기증 캠페인인 W위시코트 2라운드까지 총 1,451만 원이 적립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위시코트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WKBL 2라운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여자농구 선수들은 오늘도 코트 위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